아이니. 박효신, 눈의 꽃, 야생화, 댓글 읽기. 정말 오랫동안 사랑받는 가수죠. 정말 들을 때마다 감탄하는 그런 목소리예요. 가창력에 감탄하는 댓글들이 역시나 많더라고요. 먼저 눈의 꽃 라이브 댓글. 공포의 성압. 성압이라는 표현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소리의 압력. 원래는 음악에서 쓰는 말은 아닌데 지금 여기서의 느낌은 성대를 꽉 조여서 굉장히 탄탄하게 나는 음 있죠. 그런 소리. 그래서 막 흐릿하게 잘 안 들리거나 이런 목소리가 아니라 저 멀리까지 쭉쭉 뻗어나가는 그런 목소리. 그런 목소리를 표현할 때 이 말을 많이 쓰는 것 같아요. 박효신하고 딱 어울리는 말이긴 하네요. 그죠? 그래서 이 성압이라는 말이 뭔지 한번 찾아보려고 검색을 해봤더니 이 글이 하나 나왔는데 이 글쓴이도 박효신 팬이더라고요. 어, 신기했어요. 그 다음에 또 이런 댓글도 많았어요. 갑자기 내 이어폰이 수십만 원 비싸진 느낌이야. 내 이어폰이 갑자기 고급이 됐어. 내 이어폰이 자동 업그레이드 된 걸까? 이어폰이 비싸진 것 같다에 한 명 추가요. 몇천 원짜리 이어폰이 수십만 원짜리가 된 것 같아. 알지, 알지, 이비인후과 할 때 이, 그 다음에 기계 할 때 기예요. 그래서 귀, 기계 해서 이어폰. 인간계를 벗어난 가창력이야. 내 인생에서 태양대인의 현장을 들을 수 있기를. 네, 중국 팬들은 박효신 씨를 태양대인이라고 많이 얘기하더라고요. 왜 그런지는 뒤에서 알려드릴게요. 눈의 꽃 무대만 몇 번 보더라도 본좌의 가창력이 점점 발전했다는 걸 느낄 수가 있어. 정말 대단하다. 그를 뛰어넘을 수 있는 건 오직 대신 본인뿐. 발음이 굉장히 또렷하다. 굉장히 입 근육을 크게 크게 사용해서 가사가 더 또렷하게 잘 들리는 것 같아요. 너무 아름다워서 눈물이 떨어질 것 같다. 이런 반응도 많았고요. 또 한국어로 부르니까 또 감정이 더 느껴진다. 그 다음에 외모에 대한 댓글도 되게 많았어요. 아니 나는 줄곧 아저씨인 줄 알았지. 이렇게 잘생겼을 줄이야. 미안하다 사랑한다 드라마가 워낙에 중국에서도 인기가 많았기 때문에 예, 눈의 꽃이라는 이 노래를 중국인들도 많이 알고 있어요. 그래서 노래는 많이 들었을 텐데 얼굴은 모르는 사람이 많았던 거죠. 너무 잘생겼다고. 왜 때문에 이렇게 잘생긴 거죠? 아저씨 아니고 오빠거든요. 되게 재밌어. 오빠도 오빠, 아저씨도 아저씨. 한국어 발음 그대로 썼어요. 예. 한자 자체는 의미가 없어요. 진짜 음악을 위해서 사는 사람이다. 모든 노래를 다 백 퍼센트 표현해낸다. 여유 있게 불러서 듣는 사람도 편하다. 自如从容,自如从容. 가사는 못 알아듣지만 그래도 그 슬픈 감정이 깊게 이렇게 다가온대요. 저 사람을 너무 안아주고 싶다. 약간 모성 본능을 자극하는 그런 목소리가 있는 것 같아요. 은채야, 송은채. 미안하다, 사랑한다. 송은채. 미안하다 사랑한다 여주 이름. 세상에 거의 숨쉬는 소리가 안 들려. 이거 같이 부르다 보면 끝까지 가지도 못하고 이미 산소 부족으로 어지러움. 앉아서 부르는 거야? 와, 나는 듣고만 있어도 산소가 부족한 느낌이야. 눈의 꽃은 엄청나게 부르기 어렵지만 말이야. 우리 태양대인은 엄청난 신공을 연마했기 때문에 앉아서 부를 수가 있지. 대신은 줄곧 앉아서 노래를 해.
호흡이나 감정이 그야말로 무시무시하다. 공포야. 정말 타고난 것도 있겠지만 정말 폐활량이 엄청나다는 게 막 느껴지죠. 막 노래만 들어도 막 운동을 어마무시하게 하시나 봐요. 눈 내리는 느낌을 불러냈어. 와, 노래 가사 알려줄 때마다 너무 훈훈해버려. 그 다음에는 야생화 뮤직비디오 댓글. 네, 아까 太阳大人. 네, 아까 태양대인. 네, 중국 팬들이 박효신 씨를 이렇게 부른다고 했죠. 빅스 홍빈 씨가 박효신 씨를 효신 햇님 이렇게 부른 데서 나온 이름이래요. 햇님이 태양이니까 태양대인. 네, 이렇게 부르게 된 것 같아요. 태양대인 목소리 너무 좋아. 태양대인 얼굴은 이렇게 잘생겼는데 말이야. 노래만 들으면 온갖 모진 풍파를 다 겪은 사람 같아. 또 무시무시하게 샤! 이 말이 나와요. 암살하다 할 때 살자예요. 죽이다라는 뜻인데 격한 감정을 표현할 때 쓰는 거죠. 우리도 댓글에서 많이 볼 수가 있죠. 이것도 많이 있고 跪, 跪 이건 꿀타예요. <laughs> 开口杀,开口跪. 그러면 어우 도입부 쩔어. 아, 도입부 죽인다 진짜. 이런 느낌. 와, 옆모습 죽인다 진짜. 이 뮤직비디오에서 옆모습이 많이 나오는데 그 옆모습을 보고 다들 굉장히 감탄을 하네요. 어, 노래를 시작하자마자 내 마음이 바삭바삭해졌어. 와, 정말 신곡. 정말 신의 노래야. 와, 뮤직비디오 정말 신작이야. 신의 작품. 그 다음에 이제 계속 반복해서 본다. 이 말도 굉장히 많았어요. 수백 번 들은 노래야. 억 번 다시 왔어요. 반복해서 틀고 있어요. 백 번 봐도 안 질려요. 너무 좋아, 어떡해. 그 다음에 이 뮤직비디오를 원테이크로 찍었다. 그리고 녹음도 같이 했다. 이거에 대해서 굉장히 되게 놀랍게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현장에서 녹음했다던데? 현장 녹음인가요? 현장 수음인가요? 현장 녹음 맞아요. 현장 녹음이라고요? 찢었다. 원테이크로 현장 녹음한 거예요. 이지응, 하나의 카메라로 到底 끝까지. 참가수의 뮤직비디오는 이렇게 찍는군요. 칠십 번 이상 찍은 것 중에 아마 반 이상은 노래하다 울어서 다시 찍은 걸걸요? 백 번 이상 찍었다던데 울지 않은 건 아마도 무감각해져서인 듯. 입덕한 이후로 계속 깊이 빠져 헤어나올 수가 없어. 깊이 중독돼서 구제할 약이 없어. 엄마가 나보고 왜 무릎을 꿇고 노래를 듣니? 중국식 주접인가요? 방송 출연을 안 하는 게 더 치인다. 속세 생활을 하지 않는 분을 우리는 어떻게 덕질을 하면 좋을까요? 그랬더니 슈아. 네, 휴대폰을 이렇게 하는 거. 계속 스트리밍하다, 스밍하다. 계속 스트리밍하세요. 영상을 계속 보세요. 노래를 계속 들으세요. 네, 이런 뜻이죠. 매일 여러 번 듣는 걸로는 제 마음을 다 표현할 수 없단 말이에요. 직접 가서 두 눈으로 보고 느끼고 싶어하는 분들도 굉장히 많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네, 이 말도 많이 보이더라고요. 지금 한자를 보면 전방고능이거든요. 전방에 고능이 있다 이 뜻이에요. 고능, 높을 고자에 능, 능력, 고성능 할 때 능자예요. 그래서 고성능, 고에너지, 댓글 유행어예요. 그래서 약간 큰 거 온다. 그거 있죠, 여러분. 큰 거 온다. 이렇게 많이 쓰잖아요. 그 느낌의 말이에요.
야생화에서 그 큰 거 오는 부분 어딘 줄 아시죠? 네, 높은 음 거기. 그래서 이 클라이막스 부분에 대한 반응도 굉장히 폭발적이었는데요. 이것도 굉장히 많았어요. 아, 我死了. 아, 나 죽어. 나 죽네. 중국어 발음에서 발음, 이 병음에서 앞글자만 딴 거예요. 이렇게 탁 트이면서도 황량한 느낌이 든다. 가창력 너무 쩐다 정말. 가창력 정말 최고다. 어, 너무 짜릿해. 그 다음에 이제 음 높이 관련해서 여기가 C 몇이죠? 이 음키가 몇이죠? 굉장히 안정된 씨 파이브야. 음이 어디까지 올라갔는지 이거에 대해서도 굉장히 활발하게 얘기하더라고요. 와, 노래가 너무 좋아서 댓글 쓰는 것도 까먹었어. 여러분, 참여 여러분, 영상 처음에서 다시 만납시다. 다시 이제 앞으로 가서 다시 듣는 거죠. 네, 이 댓글이 영상을 보면서 쓰는 댓글이고 거기 댓글을 남기면 딱 내가 듣고 있었던 그 부분에 그 댓글이 같이 뜨거든요. 네, 그래서 약간 실시간 댓글 같은 그런 느낌. 그 다음에 이제 관련 글을 한번 읽어볼게요. 이제 박효신 씨의 가창력에 대한 부분이 주를 이루는 그 내용인데요. 노래 실력이 극히 강대하다. 극강의 노래 실력. 공인된 모두 인정하는 한국 top singer. 자연스럽게 중화권 음악계의 또 다른 팔십일 년생 남자 가수를 연상하게 한다. 역시 누구나 인정하는 탑 가수 린준제, 임준걸이다. 사실 이 둘의 노래 경력이 굉장히 비슷하대요. 그리고 진보, 실력의 향상, 발전을 의미하거든요. 이 두 글자와 뗄 수 없다. 임준걸이라는 가수는 제가 그 채널에서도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제가 중화권 가수 중에 제일 좋아하는 가수예요. 국적은 싱가포르이긴 한데 중화권에서 굉장히 두루두루 사랑을 많이 받는 가수거든요. 굉장히 친근한 이미지예요. 어, 프로그램에 굉장히 자주 등장을 하거든요. 주로 음악 프로그램에 많이 나와요. 경연 프로그램에 멘토로 나온다든지 노래를 많이 부르는 음악 예능 프로그램에서 노래 실력을 굉장히 많이 보여줬거든요. 정말 최근 영상은 정말 소름 돋게 노래를 하더라고요. 제가 막 거의 십오 년 전에도 임준걸 노래를 들었었는데 그때도 잘했는데 지금은 더 잘해. 이런 가수예요. 그러니까 그 부분이 박효신하고 비슷하다는 거예요. 창법이나 성격이나 이런 거는 많이 다른데 이런 계속해서 발전해 나가고 있는 이런 모습, 음, 이런 모습이 굉장히 비슷하다. 육안, 이 눈에 그대로 보일 정도로 실력 향상을 계속하는 그런 가수는 정말 손에 꼽는다. 이 박효신과 임준걸이 이 손에 꼽히는 이 예에 속한대요. 그래서 이제 노래 댓글에도 임준걸 관련 댓글이 몇 개 나오더라고요. 박효신과 임준걸은 확실히 너무 비슷하다. 같은 나이, 같은 창작 능력, 노래 발전의 이런 경력, 심지어는 똑같이 무쌍, 영혼을 담은 앞머리까지 비슷하대요. 근데 이제 노래 창법 관련해서 좀 다른 점은 임준걸은 자신의 스타일을 조금 더 단단하게 발전시켜오는 그런 스타일이었다면 박효신은 하나의 스타일에서 완전히 다른 스타일로 바꿔가지고 천지개벽할 발전을 이뤄냈다. 이 점이 다르다. 임준걸은 계속 자기 창법을 유지하면서 이걸 좀 더 깊이 있고 단단하게 계속 발전시켜온 방식, 박효신은 정말 완전히 막 목소리가 막 달라졌죠. 박효신 씨 인터뷰를 들어보면 예전에 좋아하던 스타일과 이후에 좋아하는 스타일이 좀 달라졌다, 이런 인터뷰도 있더라고요. 임준걸의 노래를 들어보면 약간 박효신의 느낌보다는 김범수나 김연우 느낌이 조금 더 가까워요. 제가 듣기에는. 초창기에는 우리나라의 비씨, 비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비하고 비슷한 스타일로도 많이 갔던 것 같고요. 춤도 추고. 여기서 천지개벽할 발전 나왔잖아요.
天翻地覆,天翻地覆 이것도 있고 또 재밌는 건 翻天覆地,翻天覆地 두 글자씩 이렇게 뒤집어서 이렇게도 또 같은 뜻으로 쓸 수 있어요. 네, 헷갈릴 수 있으니까 기억해 두시면 좋을 거예요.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올게요.